오면 죽인다 이다했으면 죽인다 나 말로 안해 다음, 다음 덤 줘. 누가 야다음누 놓놓 공격 아붙 <불팅. 불팅> <불팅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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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가 너이. 너 이거나 먹어라. 저저 저. 남자답게 가자. 죽여버려 이 자식들. 어, 미안 나야. <laughs> <아니>, 너무 맛, 아... <laughs> 너무 맛있게 생겼어. 나너 뒷주자야. 아 미안해. 응 아니야. WOW Oh that's okay. yeah. oh, a Stay up, it felt so right, we were so young, we were so dumb We get case. drunk and then hook up. <laughs> we were okay, we were all right, stay in way till the sunrise. Ah. Oh, Stars f l o a i n g over our heads. Beating hearts, falling apart, s a n g up to Baby, what? a h h h h g a a t AHHHHHHH! Game. What? AHHHHHHHH! g a m 어? 아.. 인성질.. 아.. 이건 너무하지 않나요? 아.. 원숭이 선수 뛰어보지만.. 아.. 세베리 집가서 한 원숭이 선수.. <laughs> 야.. 두두 <laughs> あっーーのテッチのマーンえのマーンえきのマ <laughs> i'm the 아 늦게 떨어지는 게 이긴가? 왼쪽 오른쪽까지 거기 너다 팔아봤잖아. 오, 아네 악당들아 저리가! 오. 제발 착지, 그렇지 당이다. 아, 아껴 먹어, 아껴 먹어. 아껴, 아껴 먹어, 아껴 먹어. 꿀 아껴 먹어. 아니 아껴 먹으면 안 돼, 아껴 먹으면 안 돼. 어차피 저 녀석들이 침범해. 아, 씨. 아, 같이 죽자니까 이거지. 어 아껴 먹어, 아껴 먹어. 아껴 먹어, 아껴 먹어, 아껴 먹어. 아, 옆에가 침동하고 있어. <laughs> 아, 먹어이들이 애들은 그다가아아아 바보들아 야, 이거, 이 야, 이 야, 이거, 이거, 이 야, 이거, 이 이거! 야, 이거, 야, 이거, 이거, 이저거 이거, 어거 야, 이거, 이거, 이 이거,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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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이거, 이 이거, 거 이거, 이거, 이